이번에 우리가 공부할 그 내용은 수동태 중에서도 그 절이 목적어인 경우 있거든. that절, what절, 의문사절. 이 덩어리가 그 목적어인 경우 수동태를 어떻게 쓰는가. 예. 자, 수동태를 다시 한번 복습하면, 네, 수동태 보내줬어요. 링크 그거 하나 좀 먼저 보라고. 예. 주어, 동사, 예. 목적어인 능동태 문장에서 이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얘를 주어로 쓰죠. 자, 목적어와 동사 앞으로 왔죠? 그러면 동사는 모양이 바뀐다. 그게 태잖아, 태. 어떻게 바뀌어? 예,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로 바뀌죠. 이 과거 분사된 얘기는 개념에서 얘기해서 개념. 예, 된, 진, 뭐 받는, 네, 요런 식으로 해석된다. 그래서 거기에 비동사랑 만나서 그렇게 되다, 지다, 받는다 이렇게. 과거 분사는 형용사라고 얘기해서 형용사. 동사로 쓰려면 꼭 비동사랑 만나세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죠? 그리고 행위자는 by 플러스 이렇게 오죠. 물론 이 주어가 대명사인 경우는 목적격을 쓰자. 이것도 얘기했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요. 여기에서 이 목적어가 절이 오는 경우에 절, that절 이렇게. 이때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 문장구조 완전합니다. 관계대명사 그 that 아닙니다. 뒤에 문장구조 완전합니다. 자, 이럴 때 수동태를 어떻게 쓸 것이냐. 그거에 대한 얘기야. 자, 어떻게 해요? 일단 수동태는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주어로 쓰는 거잖아. 그러면 that이 이끄는 이 문장이 뭐야? 목적어야. 그러니까 얘가 주어로 와야겠죠, 당연히. 이렇게 하고 주어 동사 이 안에 다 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비동사 플러스 pp 써야겠죠. 예. 이 절은 단수 취급합니다. 단수. 3인칭 단수. 그래 당연히 비동사는 is 써야죠. 현재라면, 과거라면 was를 쓰고, 그죠? 둘 중에 하나 쓰겠죠? 그 다음에 얘 pp 쓰면 되겠죠? By하고 뒤에 쓰면 되겠죠. 이렇게. 예.
이게 명사절을 수동태로 바꾸는 거야. 그죠? 그런데 영어는 긴 주어를 싫어한대요. 그래서 주어가 길잖아. 우리 저 to부정사 거기서 배웠죠. 주어 길면 어디로 보내? 뒤로 보내. 그래서 가주어 있었잖아. 그래서 가주어가 여기 등장합니다. 어떻게 이제 it 하고 is pp죠. That, 아, 미안합니다. 맞죠? 맞죠? 그죠? 응. That 이렇게 뒤에 문장이 오겠죠. 이렇게. 자, 여기서 또 한 번 바뀌는데요. 예. 이 it은 가짜 주어고 내용상은 얘가 진짜 주어거든. 그래서 얘가 앞으로 올려고 그래, 이렇게. 주어가. 그리고 it은 사라져버려, it. 그래서 is 또는 was pp 하고 that은 왜 있었냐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했거든. 근데 주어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었어. 그래서 없어지고요. 주어 앞으로 갔죠? 얘만 남습니다. 얘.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를 그냥 쓸 수 없죠. 그래서 준동사절에서 to 하고요. 시제가 같으면 원형을 씁니다. 뭐가 같으면? 이 동사의 시제가 같으면 그때는 원형을 써. 끝 이거야. 그게 바로 여기 지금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에. 네. 자, 요거를 갖다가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They say that he is a hero. 갑니다. They say that he is a hero. 이거 H R. 자, 그들은 그가 영웅이다라고 말한다. 그죠? 영웅이다라는 그 사실을 말해. 그 사실. 사실을 말합니다. 수동태를 바꾸래요. 수동태는 능동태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주어로 쓰는 거잖아. 그죠? That. 이때 they는 일반적인 사람들을 봅시다. People도 가능합니다. That he is a hero. That절은 단수 취급하죠. 얘가 동사예요. 얘 모양이 바뀌죠. be동사 플러스 pp. Say의 과거 said, 과거 분사 said. Said 아니야. said야. 그죠? Is said. 아이고. 하고 by them은 일반적인 주어니까 생략을 하자. 예.
자, 주어가 너무 길어요. 주어가 이만큼이에요. 그죠? 예, 긴 주어 싫어해요. 어디로 보내요? 뒤로 보내요. 네, 뒤로. It is. 아, 잠깐. 여기서 이런 문장이 나와도 해석은 아, 그가 영웅이다라는 게 말해지는구나. 이러지 말고 사람들은 그가 영웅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해석하자 이거지. 예. 자, 이제 세 번째. 너무 길죠? It is said that 하고 그대로 써주세요. 해석은 똑같습니다. 1번, 2번, 3번이 똑같아요. 내용이 바뀌면 안 되죠. 모양이 바뀌었다고 내용이 바뀌면 안 됩니다. 네. 모양만 바뀐 거야. 어떻게? 사람들은 그가 영웅이라고 말합니다. 이럽니다. 자, 여기서 영웅은 얘가 영웅이죠. 그죠? 그래서 이 he가 이타테 야, 너는 아무 의미 없잖아. 내가 그 자리 갈래 하고 나옵니다. 이렇게 he 이렇게. 자, is said 이렇게 쓰세요. that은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이어주려고 있는 거잖아. 주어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었잖아. 그러니까 필요 없죠. he 앞으로 갔죠. 자, is 남았어, is. Is hero. 여기 동사가 있는데 또 is hero 쓰면 문법상 안 맞잖아. 그래서 얘를 준동사 처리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is is 시제가 같아. 그러면 to 동사 원형, is 원형이 be야, be. 이렇게 씁니다. 자, 해석은요. 이거 보고 어, 이 뭐야? 그는 말해준다. 영웅인 것 뭐지? 그러지 말고 이게 첫 번째 이거잖아. 이게 일 내려온 거잖아. 계속. 그죠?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은 그가 부자라고 말한다 이렇게 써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게 생겨나는 거예요. 이런 게 다 줄게. be, pp, to 부정사 이렇게 여기 주어. 그러면 사람들은 주어가 blah blah 하다고 pp 한다 이거죠. 여기에 들어가는 게 said, believed, thought, reported 이런 게 많이 들어가요. 물론 be동사 앞에 있고. 사람들은 주어가 blah blah 하다고 말한다, 믿는다, 생각한다, 그렇게 보도한다, 보고한다 이렇게. 주로 많이 나오는 동사야. Consider 어때? Consider. 그 여겨진다, 여긴다. 그죠? 예.
은근히 여기에 은근히 괴롭혀요. 어떻게 괴롭히냐면요. 여기 be동사를 빼버리고 물어봐. <laughs> 틀린 거죠. 네. 그죠? 네. 자, 이번에는 뭘 하냐면 여기 시제가 같은 경우인데요. 시제가 다른 경우. 예. 뒤에 게 시제가 하나 앞서. 뭐냐면 지금이 현재야. 그런데 영웅이었던 건 과거야, 과거. 과거의 영웅이었지. 지금은 쓰레기야, 이렇게. 그럼 is가 was로 바뀌겠지. 그죠? Is가 뭐로 바뀌어? Was로 바뀌죠. 아, 다 지워서 안타깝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됐느냐? 그래. 다시 쓰자. 자, 이겁니다, 이거. People say that he was a hero. 과거의 영웅이어서 과거에, 지금은 아니란 얘기죠. 자, 요거 that절 수동태 쓰면 that절 하고 he was 하고 a hero is said. 그죠? 요만큼 주어 길어. It is said that he was a hero. 자, 여기에서 이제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건데, 자, 여기서 he가 앞으로 갈 수 있다고 그랬죠? 왜? 얘는 가짜 주어니까. He is said. That 지워지겠죠? 같죠? Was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건 현재지만 영웅이었던 건 과거죠? 예, 과거. 우리 완료 있죠, 완료. 현재 완료는 언제 벌어진 일? 과거에 벌어진 일. 그래서 여기다가 to 쓰고 have pp 쓰자. Have pp been 쓰 그래서 been 이렇게. 과거의 영웅이었다. 지금 아니다 얘기죠. 네. 시제 차이 날 때. 현재, 과거, 과거, 대과거. 여긴 과거고 said. 여기는 had been이었대. 그래도 여기는 have been. 여기는 뭐겠어? 네, was겠죠. 네. 잊지 말자. 요거. 수고했습니다. 이거 꼭 좀 복습 좀 해야 합니다.